자, 여러분들이 지금 출력할 때 이제 페이징 기능을 처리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0이 나오죠. 그죠? 이게 너무 불편하다 하면 그냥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플러스 1하고 끝이에요. 자, 그러면 렌더링한 결과는 1페이지부터 이제 출력이 되긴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 paging을 처리할 때 0페이지를 이제 첫 번째 페이지로 인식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제 question controller 내에서 자, default value를 이제 0으로 처리를 했죠. 그죠? 그래서 0인 페이지를 이제 우리가 1페이지로 인식을 할 수 있게끔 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0이라는 값이 이제 어디 들어가냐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기 들어간단 말이에요. 여기. 여기. 만약에 내가 이제 1로 입력해서 하려면 여기 서비스란에서 여러분들이 이 페이지를 조금 더 이제 다르게 처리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 뭐 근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왜냐면 요게 굳이 상관없는 게 고객은 여기를 안 봐요, 여러분들. 요 URL 잘 안 봅니다. 그냥 요거 입력하는 데에서 아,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지 고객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튼 이제 뭐 이게 페이지가 계속 0부터 나오는 게 너무 불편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아까 썼던 것처럼 플러스 1 이렇게 쓰는 게 끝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페이징도 완료가 된 거죠. 됐습니다. 뭐랄까요? 페이징의 시작을 1부터 됐어요.